육 일, 일월 오 일이죠. 노트북으로 항상 요즘 녹화를 해가지고 나와서 녹화를 하니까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어, 어쨌든 어, 오늘은 그 위조그룹 제가 이제 추천해서 이제 계속 보시라고 했는데, 위조그룹은 처음 시작할 때 어, 들어갔어야 되죠. 이게, 어, 이게 바로 이제 세력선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힘들을 보고 이제 사실은 그 확률에 보고 자기가 try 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은. 저 같은 경우는 해가지고 팔 퍼센트 이제 그냥 먹고 나왔는데, 그 뒷구간에서 다시 이제 또 한 번 더 하고 이제 매매를 또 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좀 더 떨어져야 되거든요. 최소 이 정도는 한 번 더 떨어져야 되고, 이때도 이제 힘을 보고 저 뒤돌아가는 거 힘을 보면서 치고 올라가는지 시간대 하고 이제 합쳐가지고, 근데 이게 뭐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데, 아직 이제 한 번은 더 남았다. 그럼 그때 이제 돌아가는 힘을 유무를 보면서 판단해 가지고 자기가 이제 좀, 어, 시간대별, 어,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어제도 이제 오라제닉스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요. 어, 이 부분도 뭐 칼같이, 어제는 칼은 아니었죠. 좀 일찍 돌았는데 어쨌든 두 번의 기회를 주긴 했는데, 어, 여기서 이제 돌아올릴 때, 어, 계속해서 쭉 끌고 올라갔죠. 십삼 퍼센트 정도. 그래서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일찍 올렸는데, 이때 이제 세력선을 보면서, 어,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. 시간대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면서, 뭐 이번 주도 저번 주도 이제 계속 올려드렸던 거는 다 슈팅들이 뭐 십오 퍼센트, 십팔 퍼센트씩은 하면 다 나왔죠. 그런 것들은 이제 자꾸 하면서 그 계속 말하지만 미국은 어, 길게 가면서, 어, 길게 먹, 먹는 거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분할 매수 매도, 그 다음에, 어, 그런 부분들을 이제 힘의 유무들을 잘 보고, 어, 판단해서 매수 매도, 어, 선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꾸 경험하면서, 어, 확률을 믿고, 어, 저희가 좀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야 길게 먹습니다. 지금 이제 판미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선 거쳐서 한번 이제 찍고 돌려버렸죠. 어, 그럼 그 다음에 이게 찍을 거냐 이런 자는 애매하거든요. 이미 여기서, 어, 줬다고 판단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위조그룹 이제 두 개 중에 한 개는 이제 위조그룹을 따라가는 건데, 어쨌든 이 종목이, 어, 여기나 여기나 여기에서 힘이 들어오는 유무들을, 어, 보면서, 어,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것도 초기는 이제 힘이 없기 때문에 모르거든요. 근데 이제 한 번씩 이제 힘이 들어오면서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는데, 어, 뭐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슈팅 나오면서 뭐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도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, 여기서 이제, 음, 뚫지도 못하고 또 이제 쭉 내려올 수도 있는데, 그래서 고점인 부분들은 뚫고 나서, 어, 뒤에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못 뚫고 이제 흘러 쭉 내리면은, 좀 더 확실히 더 아래 타점에서 돌려야 되는데, 여기도 어쨌든 세력선에서 돌려버렸죠. 어, 찍고 세력선으로 돌려버렸죠. 순간적으로. 네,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가 자꾸 이제 연습하면서 어, 먹어나가는 그런 연습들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금은 뭐 그렇게 종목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시간대가 지금 일곱 시 오십육 분인데 나중에 뭐 어쨌든 시간대 하는 시간대에 어, 그때 좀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오늘 어쨌든 위조그룹에서 이제 힘을 쏟는 것들을 좀 보면서 어, 간주하면서 좀 끌고 가시고, 음, 또 뭐, 어, 장이 시작이 되면 장중 매매 기법을 해가지고 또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할게요. 내일은 아무 시간이 없어서 미국장 못할 것 같거든요. 어, 그 다음 날 내일이 무슨 요일이지? 아, 요즘 바빠가지고 수요일, 내일 목요일, 금요일 날은 좀 풀 할 수 있으니까 한국장이든 미국장이든 좀 매매를 할 것 같고, 내일은 아마 뭐 어쨌든 한국장, 미국장 너무 바빠서 다 못할 것 같네요. 참고로 확인해 주시고요. 음, 오늘 여기까지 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.